아,
일을 쉴 땐 낮은 산이라도 올라야 한다. 약간의 체력 증대, 그리고 봄의 절정이 이어지는 멋진 풍경을 반찬 삼기 위해 호기롭게 나는 도시락을 쌌다. 요새는 어느 정도 관리된 동산이면 기가 막힌 배경을 자아낸다. 어느 곳이든 계절의 드레스를 입으면 누구나 소풍을 쉽게 즐긴다. 은둔하는 노총각도 이런 경치를 만끽해야 한다. 그래야 남부럽지 않을 자신을 만든다. 이야, 풍경 기가 막히다 그냥. 판타지 영화에서나 봤을 숲과 기가 막힌 날씨. 은둔자도 유튜브 하면서 발전할 수 있기를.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의 삶의 재미와 평온을 위하여.
아휴, 응? 이게 왜 저절로 닫혀? 아유,
저 의블이 설마 도시락을 또? 그렇죠. 역시나.
아이씨, 아이, 또 도시락 도로 들고 왔네. 아유, 아유, 참 진짜 버저리같이 그냥. 에휴, 아이, 식욕도 없고 괜히 땀만 삐질삐질 흘리고 와가지고 그냥. 아이, 먹어보자. 아유, 밥이 이렇게 질어가지고. 아유, 이게 좀 질어서 잘 안 퍼집니다.
지난 정월대보름 밥 얼려놓았던 것.
아유, 밥이 이렇게 질겨? 응? 아이고. 아이, 찰밥이네. 이 찹쌀 좀 들어가가지고, 아이, 밥이 이게 엄청 질기네.
산에 간다고 일부러 버섯 있는 것도 구워가지고 이렇게 들고 갔는데, 에이, 아니 그렇게 맛있진 않습니다.
막상 도시락 싸들고 가더니 먹을 만한 자리가 없어 도로 내려온 은둔자. 길목에 의자라든가 차지해서 밥 먹고 영상 찍으며 너무 오래 차지하기도 그랬었다.
아유, 계란도 이제 질기고, 아이고 너무 너무 오래 익혔나 보다. 아이씨, 질겨. 응?
사람 꽤 많았었다. 소화도 시킬 겸 마트에 들렸다. 15,000원 미만 정도만 소비할까 했는데 충동 구매로 거의 2만원을 채웠다. 라면, 과자, 수입 멸균 우유 등 모두 2,000원도 안 하는 것들. 우유가 참 시원찮은 오줌빨 마냥 나온다. 맹물에 진한 분유탄 맛. 은둔자의 집엔 아무것도 없어서 영상의 재미를 떨어뜨린다.
아이고, 뭐가 새냐 이게. 아이고, 끈적해, 끈적끈적해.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아이고, 부으라고 이걸. 아, 이게 있구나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양장피랑 김밥 요거 두 개 해가지고 할인가에 이마트에서 한 10,000원 정도, 10,000원도 합쳐서 10,000원도 안 됩니다.
어떤 데는 고기를 그냥 펄펄 끓는 채로 그냥 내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야채니 뭐니 숨이 다 죽죠. 그냥 즙 다 빠지고 그냥 국물이 막 질질 새고. 재료에 각기 독립된 영역을 서로 침범하지 않고 따로따로 그대로 이제 존재하는 상태에서 겨자 소스만 좀 버무려서 함께 그냥 같이 먹는 게 저는 양장피의 풍미라고 생각해요.